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홉 시 일 분이네요. 소세지를 소 소장님 두 개, 피드메이트 형님 하나.
왜? 소시지?
자, 여기 소세지 두 개 드세요, 형님. 성, 아니, 성.
야, 야, 이제는, 야, 이제 형이야? 이제 형님이야?
<laughs> 아니요, 여기, 여기 형님 두 개.
야, 이 진짜 소장. 야, 야, 소장에서 이제 형님으로 내려간 거야?
아니, 아니에요. 우리 소장님이에요. 영원한 우리 소장님. 서 소장님. 드세요.
저기 임 소장은.
드렸어요, 두 개. 원래 한 봉지씩 사드리려고 했는데 안 사왔네. 그거라도 드세요, 소장님.